하루를 시작하는 하나님의 말씀, 9월 8일 금요일 하늘양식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사사기 6장 36절에서 40절 말씀 가운데 40절 말씀입니다. 그 밤에 하나님이 그대로 행하시니 곧 양털만 마르고 그 주변 땅에는 다 이슬이 있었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기드온의 신앙을 넘어서야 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진부교회 이대희 목사님께서 집필하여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잊고 우상을 섬긴 것입니다. 하나님을 멀리 떠나 세상과 벗하며 살았습니다. 그런 백성에게 하나님은 미디안을 들어 경고를 주셨습니다. 그들은 미디안 군대에게 약탈을 당하고 산속에 들어가 동굴을 파고 숨어 지냈습니다. 궁핍과 두려움에 지치고 쇠약해진 백성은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어느 날 하나님께서 므낫세의 자손 기드온을 불러 미디안을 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하지만 기드온은 자기는 가문도 가장 약하고 나이도 어리다면서 손사래를 쳤습니다. 하나님은 그에게 반드시 함께해 주겠노라 용기를 불어넣어 주시며 명하셨습니다. 기드온 가문에 있는 바알의 제단을 헐고 아세라 우상을 찍어 그 조각을 불태워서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기드온은 말씀대로 행했지만 마을 사람들이 무서워서 감히 그 일을 낮에 하지 못하고 밤을 틈타서 몰래 했습니다. 얼마 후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의 연합군대가 이스라엘을 침략했습니다. 기드온은 나팔을 불어 지파들을 모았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의심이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시험했습니다. 오늘 본문이 바로 그 내용입니다. 기드온은 타작마당에 양털 뭉치를 둘 테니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것이라면 그 증표로 땅을 젖게 말고 양털에만 이슬을 내려달라고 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에 나가보니 놀랍게도 마당은 바짝 말랐는데 양털 뭉치만 이슬로 흠뻑 젖어 있었습니다. 양털을 짰더니 물이 그릇에 가득 찰 정도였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드온의 요구대로 행하심으로 함께해 주겠다는 약속을 분명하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런데도 기드온은 다시 한번 하나님을 시험했습니다. 이번에는 양털 뭉치는 마르고 주변 땅만 이슬로 젖게 해달라고 했습니다. 그 밤에 하나님은 그대로 행하셨습니다. 기드온은 끝내 하나님을 믿지 못해 시험했지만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사랑은 다함이 없었습니다. 이스라엘의 범죄와 타락이 용서를 바랄 수 없을 만큼 극심했지만 하나님의 사랑은 그보다 컸습니다. 하나님은 변함없이 자녀들과 함께 하시고 마침내 구원하십니다. 그 하나님을 전심으로 의뢰하며 말씀을 확신합시다. 하나님의 사랑의 은총을 떠나지 맙시다. 여러분, 함께하며 평안케 하시는 하나님을 여러분은 전심으로 믿고 있습니까? 바라기는 모든 삶 가운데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생명의 하나님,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함께 하시고 용기 주시며 어려울 때 새 힘 주시는 은혜를 감사합니다. 유혹이 많고 어둠의 권세가 엄습하는 세상에서 주님을 믿고 담대히 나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